입니다. 오늘은 솔라 스매시라는 게임을 즐겨볼 건데요. 이제 빨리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달도 있네? 달도 있고 여기 조종도 할 수 있나봐요. 이건 또 뭐야? 이름도 적혀있네? 날렸는데 뭔지 모르겠고, 미사일 한번 날려보도록. 이거 나 미사일이나봐요. 한번? 아니, 여러분들, 외계인은 건들지마. 건들면 이렇게 됩니다. 지구가. 야, 지구가 지금 태양이 되고 있어. 지구가 태양으로 변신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하지만 반쯤이 살아있어. 여기 뭐 우리나라나? 지금 모르겠는데 잠깐만. 이건 또 뭐야? 이건 나 내가 직접 조종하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아니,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하는 게 아니고요. 아니, 지금 여기 무슨 지금 구멍을 뚫어버렸어. 지금 왜 여기 반쯤이 구멍 났고 여기도 구멍 나고 이게 무슨 일이야? 그리고 이건 또 뭐야? 이 거인은 뭐야? 뭐야, 이거 보라색 이거 연기가 나는데? 뭐야? 거인이 아니라 진짜 거인이네? 와, 거인 두 마리가 와가지고 여기. 아니, 외계인 거인은 건들면 안 돼요. 지구가 이렇게 됩니다. 지구가 멸망해요. 그럼 섬도 다 파괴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라! 아니, 하라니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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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온다. 와, 지구를 제가 멸망시켰습니다. 네. 지구를 웬만하면 건들면 안 되고요. 리셋 할 건데. 네! 와, 이렇게 생겼고. 와, 이번엔 토성을 한번 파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인 먼저 두 마리 해! 거인 두 마리 하고, 뭐 이거 문어 같은 애도 한 마리 해! 얘는 뭐 문어가 아니고 그냥 문어 다리를 막 파괴시키는데? 이걸 이길 수 있을지! 생성되나? 잠깐만요. 지금 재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태양빛은 아무 지금 재생하고 있는 건가? 와, 파인 거는 재생을 했는데 여기 뭐지? 여기 뜨겁게 데어진 곳은 재생을 못했나봐요. 와, 용납 못해. 넌 이제 이것도 이길 수 있을지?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뭐야, 뭐야, 깜짝이야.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용들아, 와서서 물어라. 와, 제가 좀 기다려보니까, 아, 기다려보니까 아니고, 여기다 다 물어라. 이 개는 뭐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막 짚고 가는데? 뭐야? 아니, 강아지가 여기 오면서 막 파괴시키고 갔는데? 봐봐요. 강아지가 <laughs> 뭐야? 아니, 이거 병망적인, 아니, 병맛. 아, 잠깐만요. 이제 리셋 한번 하겠습니다. 리셋! 뭐 광고야? 아우, 광고 싫어. 네, 광고 지나쳤고요. 와, 여기 행성이 당연히 없지. 지금 지구를 한번 해볼게요. 와, 평화로운 지구. 지금 사람들이 막 하고 있습니다. 와, 폭탄으로 막 파괴시키고 싶은데, 폭탄을 파괴시킬게요. 잠깐만요. 이거 안돼! 안돼! 지구는 내가 지켜야 된다. 지구를 안 지키고 저 달을 한번 파괴시켜 볼게요. 달을 한번 파괴시켜 볼게요. 달을 한번, 잠깐만요. 달 저기 있다. 저기 달 보이세요? 달을 파괴시켜 볼게요. 아, 달아 가지마! 가지마! 안 돼, 달아! 아, 그냥 지구를 파괴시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달아, 아, 나 미안해, 미안해. 잠깐. 지구 폭발전 3, 2, 1, 따당! 여기서 바로 폭탄이 터져버렸습니다. 아, 폭탄이래. 미사일이 떨어졌습니다. 빨리 해! 이게 소원이야. 어, 된다, 된다, 된다. 와, 지금 달이 이렇게 지구를 한번 돌아봤는데 엄청 예쁘네요. 네. 여기 뭐지? 그 바다를 한번 파괴시켜 볼게요. 좀 바다를 찾아봅시다. 그냥 저 바다는 파괴 못 시키고 그냥 아무데나 가고 있거든요. 쭉 가보면 어디가 나타났지? 파괴되나? 자, 나중에 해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지구는 제가 그냥 바다는 그냥 아무데나 가고 있었는데 그냥 가도 무슨 그냥 소용이 없어가지고 그냥 지구를 파괴시켰습니다. 네, 오늘은 솔라 스매시라는 게임을 즐겨봤는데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가 많이 눌러주시면 솔라 스매시 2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